공화당 하원의 외교위원회 동아태 소위원장 영키문을 만났는데 거의 한 시간 이상을 얘기를 했는데 만나는 자리에서 여야 의원이 같이 앉았습니다. 앉자마자 작심을 하고 본인이 작심을 하고 얘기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 얘기를 자기는 미국의 의원 입장에서 미국의 국익, 국익의 차원에서 얘기하는 것이다. 그냥 단순하게 뭐 교포 출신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미국의 입장이라고 들으라고 말, 얘기를 했던 얘기, 이런 얘기입니다. 방금 이런 얘기를 하면서 북한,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하는 것이 대통령 탄핵 사유라고 한다면, 그렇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북한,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하거나 그들과 대립관계에 있는 미국과 반대, 반대편에 서자는 것이냐, 그것이 탄핵 사유라고 하면 대한민국 누구 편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질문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미국, 일본, 한미일 이 삼국의 협력을 통해서 이 동북아 지역에서 중국과 러시아의 확장, 팽창 정책을 저지하겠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그러면서 한미일 관계를 잘 해가지고 그래서 이 삼국이 서로 협력을 통해가지고 중국과 러시아의, 특히 북한 이 삼국의 도발에 대해서 대응하는 것이 그것이 잘못된 정책이라서 대통령이 탄핵하겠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미국의 반대편에 있는 것이냐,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이런 형태로 만약에 외교 관계를 맺어가겠다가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신뢰할 수 없겠죠.